요한계시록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11절 넘어 뒤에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요한계시록 12장에서 요절은 11절 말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다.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한번 따라해볼까요? 이겼다.
이겼다.
뭘로 이겼다고요? 어린 양의 피, 그리고 자기들이 증언한 뭘로? 말씀으로 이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쭉 보시면서 앞서 낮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승리했다. 이것을 선전포고하고 이것을 확신하고 선포하고 나가는 것이다. 이걸 기억하시고 어떻게 승리하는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계시록 12장은 마귀, 곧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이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 100번 싸워 100번 위태로움이 없다. 심하게 말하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백승이라고 장담하기는 어렵지만 승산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재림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악한 사탄 마귀 귀신이 무엇을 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알면 우리가 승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1절부터 읽어가면서 그 의미가 뭔지를 헤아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1절에 보니까 하늘에 큰 이적이 보입니다. 아주 신기한 장면이 보인다 그 말이죠. 근데 보니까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어요. 해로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그 발 아래 뭐가 있어요? 달이 있어요. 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는 뭐가 있어요? 12개의 별의 관으로 이렇게 쓴 그런 얼굴이 있습니다. 태양을 둘러 걸치고 그 발 밑에 이 발을 밟고 있고 쉽게 말하면 12별이 박힌 면류관을 쓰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요셉은 꿈쟁이라고 그러잖아요. 요셉이 꿈을 꿨는데 한 번 어땠어요? 해와 달이 절을 했죠. 또 한 번은 자기 그 형제들이 또 자기 절을 했죠. 심지어 자기 엄마 아빠도, 또 자기는 저 말제란 말이죠. 근데 위에 형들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걸 봤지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 후손 후손들 중에 누가 나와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리스도가 나오지요. 사단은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공격하고 하나님의 민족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계속 방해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택하신 족속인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태어났습니다. 여자가 해를 옷 입고 발 아래 달이 있고 12별의 관을 쓴 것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해와 달과 12별과 같이 영광스러운 존재임을 표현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이건 누구도 같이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이 다 똑같이 이런 큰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이게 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볼까요? 근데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됩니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게 되지요. 이 말씀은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초림의 때를 생각하지요. 이스라엘 민족은 그리스도를 낳기까지 많은 고난과 고통을 받았습니다. 초대교회는 쉽게 말하면 무슨 시대예요? 박해 시대예요. 그 예수님을 처음에는 그냥 유대교의 한 이단 정도로 봤어요. 그러다가 예수님이 뭐가 된 걸 우리가 확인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인정될 때까지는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로마에서 기독교를 그렇게 인정할 때도 바로 예수님이 1년에 태어나셨는데 313년에 인정을 받았으니까 몇 년이 갔어요? 300년이 넘게 갔어요. 그동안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얘기를 할 때 굉장히 어려웠다 그 말이죠. 그래서 많은 진통 가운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죠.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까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나라가 망하고 나라 이런 슬픔을 지냈고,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구약과 신약은 400년의 공백기가 있잖아요. 이 암흑기라고 하는 이 침묵기가 있었고, 그런 여러 많은 우여곡절 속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됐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걸 보고 예수님을 방해하는 또 다른 세력이 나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3절에. 보라, 한 큰 뭐가 나와요? 붉은 용이 나오더라는 거야. 이 붉은 용을 보니까 머리가 어떻게 해요? 7개고 뿔이 몇이에요? 10개라는 거야. 그 여러 머리에 7 왕관이 있더라는 거야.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니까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라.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곱게 봤다, 곱게 보지 않았다? 곱게 보지 않았다. 예수님의 탄생을 계속해서 방해하고 태어나시자마자 막 죽이려고 그러고 피난갈 수밖에 없었고 그 고향으로 돌아갈 수도 없었고 먼 북쪽으로 올라가서 살 수밖에 없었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지금 1, 2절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역시 쉽지 않게 태어나셨는데 예수님 탄생하신 그 꼴을 또 못 보고 이렇게 하늘에서 난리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7개와 뿔 10개가 달린 커다란 붉은 용이 한 마리가 있었는데 이 용은 다시 말해서 사단입니다. 용이 7개의 뿔이 있다는 것은 용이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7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7은 완전수잖아요. 비록 이게 하나님을 대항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싸우는 존재지만 대단한 능력이 있다는 거죠. 이걸 대부분 이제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뿔이 7개인 것은 뿔은 이 대표를 상징하니까, 왕을 상징하니까 7명의 왕을 이야기합니다. 10개의 나라는 뭐예요? 10개의 나라가 연합하여 7왕 중에 하나를 뭘로 세운다는 거예요? 적그리스도로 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런 얘기 했죠, 옛날에. 유럽, 이게 European Community, 그래서 EC라고 그러잖아요. 여기 아니고 E는 유럽이고, 유러피안이고, 그리고 이제 C는 커뮤니티인데 유럽 공동체라는 뜻이에요. 유럽 공동체가 무슨 돈을 써요? 유로를 쓰잖아요. 유럽은 사실 그 동네 그 옆 동네들이니까. 그래서 거기가 하나로 통합이 되면서 거기에서 적그리스도를 낼 것이다 라고 많은 계시록들을 푸는 분들이 옛날에 해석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사실 유럽이 굉장히 무너졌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별로 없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유럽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일 밑에 남쪽에 이태리가 있잖아요. 이태리 북쪽에 로마가 있잖아요. 거기 뭐가 있어요? 교황청이 있잖아요. 교황은 사실은 그 나라 바티칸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아니 이집트, 아니 뭐야, 이태리, 로마의 조그만 한 도시 안에 또 들어있는 조그만 동네거든요. 근데 그게 한 나라긴 나라야. 쉽게 말하면. 여러분 명동성당도 사실은 바티칸 이 공화국의 그 나라거든요. 그 땅이에요. 그래서 함부로 누가 못 들어가는 그런 곳이 되어 있거든요. 그것처럼 작은 나라이지만 작은 나라 거기에만 국한된 게 아니에요. 전 세계의 천주교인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전 세계의 천주교인들을 컨트롤하는 그 교황이 아마 적그리스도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뭐 이제 어떤 유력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떤 한 모임을 가져. 옛날 뭐 전두환 대통령 때 하나위라는 모임이 있었던 것처럼. 그래가지고 거기서 수장을 내가지고 거기서 한 사람이 이제 어떤 그리스도를 반하는 행동을 해서 우리가 말하는 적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대항해서 싸우는 사람을 적그리스도라고 하니까 적그리스도가 나올 것이다라고 해서 적그리스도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여기가 된다, 저기가 굉장히 많이 바뀌어 왔어요. 근데 언제까지 바뀔지 몰라요. 근데 하여간 어떤 한 팀이 아니라 여러 팀으로 묶여서 그 가운데 수장을 세워서 그 사람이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대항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게 바로 Antichrist라고 하는 적그리스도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어딘지 몰라. 근데 감히 건방지게 하나님 앞에 뭐예요? 뿔을 내미는 그런 사람들이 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 그 얘기잖아요. 큰 대자에다가 점을 밑에다 찍으면 클 태가 되지만 위에다 점을 찍으면 뭐가 돼요? 대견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면 교만하면 개가 되는 거고 잘하면 진짜 큰 사람이 되는 거야. 그런 것처럼 똑같은 얘기 하는 거예요.
그 타락한 천사가 옵니다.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늘의 별 3분의 1을 휩쓸어서 세상에 하늘의 별을 하나만 내도 날릴 텐데, 이번에 오늘 어제 뉴스 그 나오더만요. 하늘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우리를 지구촌을 위협한다는 거야. 우리나라도 언제 떨어질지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것들이 날라오고 있는데 그것만 깨는 하늘의 이 무기를 만들어서 우리나라로 접근하는 뭐가 있으면 거기서 다 분쇄하는 그런 무기를 이제 개발을 해서 배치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스타워즈라고 하는 별들의 전쟁 우리 영화 있었지 않습니까? 실제 그것이 현실화되는 것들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우주에서 우리나라로 와서 잘못하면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을 없애는 목적으로 하지만 사실 나중에는 어떻게 하겠어요? 전쟁하는 거죠. 사드 같은 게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사드는 뭐예요? 고고도에서 날라오는 미사일을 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공군은 다 어디 붙어 있어요? 여기 오산 그러면 뭐가 생각나요? 오산 비행장 생각나잖아요. 왜냐면 저쪽에 날라오면 코앞에서는 바로 못 가. 이 정도 돼야 여기서 날라와, 누가 날라온다 그러면 딱 여기서 뜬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싹 날라오면 여기서 쏘아서 떨어뜨리면 요격한다고 그러거든요. 떨어뜨리는 이 포인트가 좀 달라. 그래서 초고도 높이는 어디로 가야 돼요? 저 차밀골로 유명한 성주 정도 돼야 날라올 때 거기서 요격할 수 있다 해서 거기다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다 무기를 배치하는 위치가 다 있어요. 아무 데나 놓는 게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그런 것들 하나만 가지고도 굉장히 우리가 문제가 되는데 하늘의 별을 3분의 1을 땅에 떨어뜨리면 어떻게 됐어요? 큰일 난 거죠. 다시 말해서 하늘의 타락한 천사의 3분의 1을 이곳에 보내서 어때요? 이 지구촌을 굉장히 어렵게 하겠다. 무슨 뭐 물리적으로 무슨 별똥별을 떨어뜨린 게 아니라 그곳에 있는 그 막장한 힘을 가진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악한 천사들을 보내겠다는 거지요. 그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여자가 아기를 낳기만 하면 삼켜버리려고 노리고 있었습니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지 못하게 하는 것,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늘 그들을 방해하는 역할을 그들이 와서 하겠다는 거다. 그래서 말세에 이렇게 굉장히 많은 천사들이 와서, 나쁜 천사들이 와서 우리를 어렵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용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일을 막고자 합니다. 사단은 예수님이 태어날 때 헤롯왕을 통해 2살 아래 어린아이를 죽여서 그리스도를 다 죽게 했죠. 그것이 실패하자 결국은 누구를 죽여요? 예수님까지도 죽여버렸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전 세계적으로 어느 나라가 선교사를 받아들이는 나라가 있대요? 없대요? 없다 그래요. 선교사 이름으로 비자를 요청하면 비자를 주는 데가 없어요. 다. 선교사 필요 없대요. 다 거짓말하고 가야 돼. 다른 일을 하는 것처럼 가서 암암리에 해야 돼. 그러다 걸리면 다 쫓겨나는 거예요.
저도 지금 중국 몇 번 갔다 와서 저는 중국 비자가 안 나옵니다. 비자 신청을 했더니 비자 거부가 나왔어요. 신청 거부가 나왔어요. 안 된다는 거예요. 목사라는 거예요. 알려졌고 제가 선교를 여러 번 갔다 왔다는 거 알려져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끊임없이 예수님을 방해하는 이런 일들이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5절을 보시고 좀 정리해보죠. 여자가 누구를 낳아요? 아들을 낳지요. 이는 장차 어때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가 태어납니다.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랬죠. 마침내 누가 태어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지요. 그래서 결국은 마귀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어디를 건드려요? 발 뒤꿈치를 건들지만 예수님은 누구를 어디를 부셔버려요? 머리를 부셔버리는 거죠. 머리를 부셔버리는 거죠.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있더라 하는 겁니다. 아기를 낳은 그 여자는 어디로 가요? 광야로 도망을 치죠. 어디 가기 위해서? 이집트로 가기 위해서는 광야를 통과해야죠. 그렇죠? 이스라엘 민족은 예수님을 낳은 후에 광야에서 핍박을 받습니다. 광야는 훈련 장소죠. 광야 하나님께서 1260일 동안 이스라엘을 먹여 살리시려고 마련해 주신 곳이었습니다. 1260일은 몇 년이에요? 3년 반입니다. 이스라엘은 대환란의 후 3년 반 동안 사탄에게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후 3년 반 동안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데 사탄은 끝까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받지 못하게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민족을 끝까지 구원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아까 하늘에서 별 이상한 일이 막 생겨도 우리는 끄떡없다는 거야. 누가 지켜주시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우리 7절만 보고 마쳐볼까요? 근데 보세요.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하니라. 무슨 얘기예요? 천사들끼리 싸웠다는 거라. 그래갖고는 그곳에 있을 수 없으니 어때요? 내려왔다는 거라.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어렵게 한다는 겁니다. 이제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주기도문에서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쫓겨난 용은 땅으로 쫓겨 내려와서 우리를 어지럽힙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거기서 못다한 분풀이를 이 땅에 와서 해요. 9절만 볼까요? 한번 보시죠. 시작. 큰 용이 내쫓기니 곧 옛 뱀 곧 뭐라고요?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마귀라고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뭐하는 자라?
사탄이라고도 꾀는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라고 하는 거예요.
내쫓기니.
이놈들이 뭐하는 건 다음 시간에 볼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과 마귀와 귀신이 계속해서 어때요? 이 땅에 와서 계속 어지럽히는 겁니다.
이게 뭔 일인지 모르겠지만 자기들끼리 싸운 거야, 거기서. 그래서 그 나쁜 놈들이 쫓겨쳤어, 다행히. 쫓겨나와가지고 거기서 딴 데 가야지. 근데 어디로 갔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 와서 그렇게 또 세상 난리를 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우리가 일어나는 걸 잘 알아요. 일어난 것도 있고 앞으로도 일어날 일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우리가 믿음의 삶을 잘 전개해 나가면, 아까 얘기했듯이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크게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 보호하신다. 할렐루야. 아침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우리의 소원을 다 들어주시고 우리 모든 간구를 어때요? 거절하지 아니하신다. 이걸 깨닫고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이긴다. 어떤 난리를 쳐도 막 속된 말로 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막 별 난리를 치고 우리는 까딱없다. 누가 계시니까? 우리를 지키신 우리 주님이 계시니까. 할렐루야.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들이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